이렇게 봐도 잘 생겼고 저렇게 봐도 잘 생겼네. 세월의 흐름조차 연륜으로 보이는 멋짐 장착한 우리의 빵형 브래드 피트. 오늘의 아지어 신의 멋져도 너무 멋진 남자 브래드 피트의 매력이 제대로 돋보이는 영화 두 편을 준비했습니다. 우주 비행사로 활약하는 로이. 그는 갑작스러운 이상현상으로 우주 안테나에서 지구로 추락하는 사고를 당하고 마는데 오호, 보기만 n t 도 아찔한 상황. 가까스로 살아남은 e 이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기 위해 기밀회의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처 몰랐 e r e 까지 하나 알게 된이 예전에 돌아가신 줄 알았던 아버지가 살아 있다니 이보다 더 충격적인 일이 있을까요? 반가움과 혼란함이 뒤섞인 복잡한 마음으로 화성으로 향하는 로이. 화성까지 그를 태워갈 장거리 로켓을 타기 위해 먼저 달에 들르게 된 그. 순조롭게 화성까지 가나 싶었는데 갑자기 수상한 무리가 로이의 뒤를 쫓기 시작합니다. 이래라 그런지 해적도 어째 업그레이드된 느낌이지요? 그렇지만 우리의 빵형이 누굽니까? 제대로 실력 발휘를 합니다 가까스로 해적들을 따돌리는데 성공 컴... 해적과의 싸움으로 함께 갈 동료들을 모두 잃은 로이 화성으로 향하는 우주선 안에서 대령이 넘겨준 자료를 확인하는 로이, 거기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었죠. 과연 저 메시지가 진실인지, 그 정답을 알려줄 사람은 로이의 아버지뿐이었죠. 부디 아버지를 만날 수 있길 바라는 간절함을 담아 메시지를 전하는 노이. Thank you so much, Major, for all your help. We'll be returning you to the earth in short order. Thank you. Excuse me. Did you get a response from my father? Major, your personal connection has made you unsuited for continued service on this mission. He answered me, didn't he? Major, we will let you know any details as soon as possible. 뭔가 숨기는 듯한 그들의 태도에 분노를 참지 못하는 노이. 그런 로이를 찾아온 건 화성기지의 책임자인 헬렌이었죠. 헬렌의 도움으로 겨우 아버지가 있다는 해왕성으로 향하는 우주선에 올라탄 로이. 드디어 아버지가 타고 있는 우주선을 발견한 로이. 어쩐지 입구부터 심상치 않은 분위기인데요. 이곳에서 로이는 아버지를 만날 수 있을까요? 결말은 영화 에드아스트라에서 확인하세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Whether you're dead or alive, you're j u s 잊혀져가는 액션스타 릭 달튼의 스턴트 배우로 살아가는 클리프 이렇게 기운 빠진 릭을 달래주는 건 역시 클리프의 일중 하나였는데요 이거 참 매니저가 따로 없네요 릭을 집까지 바래다 주고 나서야 겨우 저녁 간소를 뜨는 클리프 버거 이잔이 어쩐지 마음이 짠해지네요 그래 그런 그에게도 아직 포기하지 못한 꿈은 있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이렇게 리게집 t v 안테나나 고치는 신세지만 말이죠 이런 클리이지만 나름 잘 나갔던 시절은 있었는데요 언제나 문제가 됐던 건 그의 불같은 성미였죠 y 이 u 그놈의 성질머리 조금만 참지. 결국 그 자리에서 잘리고만 클리프. 이젠 배우보다는 리그 매니저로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클리프. 그 속이 오죽 답답할까요. 간만에 시원하게 드라이브를 즐겨보는데요. You Where are you going? h a t s t I'll be. I'll take you there. 그러다 우연히 만난 히피 소녀를 차에 태우게 되는 클리프. a q u e at the ranch back in the old time days? well, if by the old time days you mean television 8 years ago. yeah. 오랜만에 추억이 서린 장소에서 감수성에 젖어보고 싶었는데 어딘가 변해버린 농장의 분위기에 이상함을 느끼게 됩니다. hey, does george spawn still own this ranch? yeah, george still owns it. 이것저번 묻는 클립에게 노골적인 적대감을 드러내는 히피들. this was a mistake. you should leave. 심상치 않은 분위기에 일단 물러나기로 결정한 클리프. 대체 이곳 농장에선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한편 그후 찍는 영화마다 대박을 치며 이탈리아 진출까지 하며 승승장구하는 빌. 무척 축하해야 할 일이건만 사실 클리프에겐 그다지 반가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9년간의 인연을 정리하는 게 어디 쉬운 일일까요 아쉬움을 술로 달래보는 클리프와 릭 그런데 이때 한눈에 봐도 위험해 보이는 무리들이 리의 집앞을 서성이는데 이런 상황은 전혀 모른 채 각자의 시간을 보내는 두 사람 리게 집으로 쳐들어온 이들. 그런데 어째 익숙한 얼굴이네요. 그때부터 어딘가 수상하다 싶더니 결국 일을 저지르러 온 걸까요? Here, 위기에 빠진 클리프 알릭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는 침입자들. 대체 이들은 무슨 이유로 두 사람의 목숨을 노리는 걸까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되냐고요? 영화. 원스 오퍼너 타임인 할리우드에서 확인하세요 남자답게 터프할 땐 한없이 상남자 같다가도 부드러운 미소 한 방으로 소녀들의 마음을 싸르르 녹일 줄 아는 남자 브래드 피트 그런 그의 매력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었던 오늘의 영화 두 편은 케이블 TV에서 VOD로 만나보고요 아저씨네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